예, 오늘의 먹방 함박스테이크랑 뭐였냐? 아, 떡만둣국. 음, 함박스테이크랑 떡만둣국. 어, 겁나 크네 이거. 종량제 봉투를 주네. 센스있게. 센스있게 종량제 봉투를 주네. 버리라고. 음식물 버리라고. 어? 나 잘하죠, 잘하죠, 잘하죠. 나도 인정했어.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봐도. 음, 나도 인정해. 잠깐만. 잠깐만. 이것 때문에. 어어어. 일단 먹을 게 잘 안 보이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살짝만 내릴까? 아, 됐나? 오늘따라 먹을 게 안 보이네, 잘. 화면을 내가 조그맣게 해놨나? 보이지가 않네. 아, 뭐가 이렇게 샜냐? 그, 나, 나 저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나의 마스코트 콜라, 콜라, 코느님. 코느님 갖다 놓고. 코느님. 진짜 밥 먹고 저거만 하는 거 아니야? 아, 재밌네, 저거. 아, 재밌어. 센스 있어. 아, 진짜 재밌어, 근데. 아, 재미가 없으면 안 했는데, 재밌어. 뭔가 약간 단순하면서도 머리를 써야 돼. 응? 진짜 단순하면서도 머리를 써야 돼. 어우, 제대로네. 떡만둣국. 일단 보여줄게. 함박스테이크. 함박스테이크랑 떡만둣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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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떡만둣국. 나 왠지 저거 좀 이따 할 것 같아. 아니, 뭐, 밥 기다리느라 갑자기 하게 된 건데, 어, 재밌어, 재밌어. 진짜 재밌어. 혁준이 밥 안 먹었어요? 드신 거 아니었어요?
나 밥 먹은 줄 알았는데? 나 밥 먹고 나서 저걸 마저 하던가 해야지. 응? 리얼한 소리, 소리를 살리기 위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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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울리면 안 되지. 내가 리얼하게 먹는 소리, 뭐 소리를 살려주게 노래 줄이고. 그러면 밥을 먹어야죠, 밥을. 네. 와, 맛있나요? 좀 짜게 하네, 근데 음식은. 소리 너무 커요? 먹는 소리를 살려주려고. 함박스테이크. 함박스테이크. 뭐야, 뭐야. 함박스테이크. 아이씨. 어? 이렇게. 음. 괜찮아요? 음. 어, 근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아, 진짜. 내가 스테이크는 안 시켜 먹는데, 진짜 맛있네. 잘하네. 왠지 떡갈비 같아서 난 별로 싫어하거든. 스테이크는. 함박스테이크. 아. 이게 진짜 맛있어. 저녁에 뭐 먹을 거예요? 아, 진짜 맛있다. 응? 아, 진짜 맛있다. 라면. 라면에 김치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김치라면. 김치 참치. 응? 김치라면 맛있어. 내가 항상 먹어보는데 김치라면 맛있어. 응?
삥. 이거 한번 다시 눌러주고. 왜냐면 생방송이 했으니까. 약간 대기 방송이고. 근데 진짜 맛있다. 김치라면에 떡국 넣는 것도 괜찮은데. 응? 김치라면에 떡국을 넣어서 먹는 거야. 떡라면. 맛있다. 나를 좀 보이게끔 해줘야지. 응? 요새 방송을 하는데 뭔가 늘지가 않아, 사람이. 그치. 아니, 계란에다가 파 넣고, 파 넣고 계란 넣으면은 거기다 만두 하나 넣어주면 끝난다, 진짜 게임. 응? 진짜 게임 끝나요. 아, 진짜 그 라면, 라면에다가 계란 하나 풀고 딱 먹으면 끝난다. 소, 소리 들려줄게. 아삭아삭 소리 들려, 아삭아삭. 음, 오늘도 일 갔다 와서 방송하는 거죠. 일 끝나고. 일 끝나고 와서 게임 방송 한 판 하고, 그리고 이거. 음. 방송은 맨날 하긴 하는데, 한 오 등분만 하. 내가 음. 투잡한다고요? 뭐 하는데요? 난 투잡이 아니야. 적자 이거. 먹방하는 게. 먹, 먹방에서 이득이 나면 뭐 투잡이지.
음. 피아노 학원도 하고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 남자들이 엄청 들이대겠다. 왜냐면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 하면은 엄청 들이대. 내가 해봤어, 해봤어. 해본 사람. 아니, 그리고 호프집에서 일하면은 장점이 술 먹으면서 일할 수 있던 거? 시원하게 맥주 한 잔? 그리고 또래들 많으면 더 재밌지. 또래들. 응? 또래들이 많아야 돼. 작으면은 알바생이 많, 많진 않겠네. 음. 작으면 솔직히 많진 않은데. 알바는 몇 명이나 했어, 거기? 호프집에 알바는 몇 명이나 했어? 사장님이 남자분이에요, 여자분이에요? 아니, 내가 항상 보는 게 있어가지고 거의 또래 같은 사장님들 많아요. 아, 여자면 당연히 상관없고. 근데 눈치 좀 보이겠다. 눈치 좀 보이겠어. 별땅님 어서오세요. 막 오시던 분만 오잖아. 사장님이랑 단둘이 일하면은 눈치 많이 보죠. 나도 호프집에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 응? 일을 해본 사람은 알지. 응? 만두 속 한번 보여줄까요? 만두 속. 한 숟갈 하실래예?
한 숟가락 하실래, 얘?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베리 종류 어서오세요. 음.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는 거 어떡해. 나 행복한 게 사람이 먹을 수 있다는 거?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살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 그거 있잖아. 먹고 싶은 거 먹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산, 살면은 그거보다 행복이 더 있나? 괜찮아, 괜찮아. 아침에도 할 거야, 방송. 다음 주에는 아침에 방송할 거야. 오전 방송. 오전에 방송할 거야, 먹방. 오후 아니야, 오전이야, 오전. 아, 진짜 맛있단데. 어떡하냐. 아, 밥 한 숟가락 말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다 그래도 보게, 보게 돼 있어요. 방송은 어떻게든 다 봐. 내가 봤을 땐 그래. 응? 느끼는 거는 어떻게든 방송은 다 봐. 음. 음. 나 이 시간대 방송하는 것보다 아침에 방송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이 시간대는 경쟁이 너무 치열해. 방도 안 들어와. 나 알릴 시간도 없어, 이건. 누나 어서오세요. 음, 아침에 하는 게 훨씬 좋아. 아침에는 그나마 방송 보러 오니까. 아니, 많이 남았는데? 만두? 아, 요즘 먹는 속도가 너무 빨라졌어. 나 어떡하냐. 먹방하려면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원래.
아, 나를 알리려면은 진짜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배고프다 혼자 코갑지고 다 먹고 있어. 어떻게 내가 배고픈데. 일단 밥 좀 말게. 여기다 만두에다가. 음, 이거 써 그냥. 그래봤자 나 혼자 먹는데. 이만큼만 이만큼만 넣자. 깔끔한 밥도 말았다. 만두국은 밥 말고 스테이크, 함박 스테이크는 그냥 놔두고. 이 만두를 터트려 먹어요. 이게 밥을 넣었으면 만두를 다 터트려서, 그 알죠? 어떤 맛, 어떤 느낌인지. 행쇼님이 그 뭐야 막 재밌는 게임 알려줘가지고 이거 먹고 게임이나 하려고. 아, 재밌어 그 게임. 모자를 찾아라. 응? 아, 누나 만두라면 뺏어먹는 중이에요? 잘 봐요. 진짜 만두, 만두국의 묘미는 이거죠. 만두를 다 으깨서 밥이랑 말아먹는 거. 만두 떡국의 의미. 이게 진리야, 진리. 음. 음. 아니, 하도, 하도 내, 내 방송 조용히 먹으라고 해서 조용히 먹고 있긴 한데, 노래 안 나오니까 심심하긴 하다. 진짜 맛있어요. 알죠? 그 마지막에 국물 없을 때 말아먹는 그 맛. 그, 그걸 내가, 나 그거 좋아하거든. 국물 없는 밥. 국물 없이 말아먹는 거. 음. 아니, 그게 진리인 것 같아. 음.
국물이 있으면. 누나 그게 더 맛있어요. 이슬이보다. 어, 어, 순하리, 순하리. 없어서 못, 못 판다는 순하리랑 처음처럼. 처음처럼이랑 순하리가 먹어본 사람처럼. 그냥 맛있대요. 근데 안 먹어봤어. 안 먹어본 건 나도 어쩔 수가 없어. 응? 안 먹어봤으니까 나도 어쩔 수 없어. 근데 순하리 먹어보고 싶긴 하다가 어디서 사야 돼? 와, 죽을 뻔했대. 근데 순하리가 진짜 잘 넘어간대. 내가 듣기로도 진짜 엄청 잘 넘어간대요. 나도 들은 게 있어가지고. 응? 나도 들은 게 있어. 그게 원래 술 못 먹던 사람들도 두세 병 그냥 깐다고. 월요일날 내 방송을 안 보고 순하리를 먹었구나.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응. 내 방송을 봐야지 순하리를 먹다니. 참 이기주의 놈이야 나는. <clears throat> 그쵸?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먹고 게임 한 판 더 해야겠다 그거. 아, 원래 요즘 써전하는데 방송은 솔직히 안 해도 집에서 그거 하는데. 근데 저거 재밌네. 아, 좋은 데가 진짜 쩐다고 하던데. 그런 술은 어디서 팔어? 파는 걸 못 봤어.
아니, 그거 있잖아. 가상의, 가상의 뭐라고 해야 돼? 가상의 술? 순하리님이랑 좋은데이님이랑 넘볼 수 없는 거. 응? 만나지도 못해. 어디서 파는지도 몰라. 아니, 파는 걸 봤어야 팔지. 이게 근데 뉴스에 나왔는데 뭐라고 나왔냐면 좋은데이, 좋은데이랑 순하리를 일단 지방 쪽에서만 팔았대요. 일단 부산 쪽에서. 근데 서울권에서도 술을 달라고 했는데 일부러 안 준대. 왜 안 주냐? 허니버터칩 그렇게 유명해지려고. 없어. 내, 내가 편의점 가면 없던데 그거. 좋은데이랑 순하리. 뭐 사람들이 뭐 그거 있다고 하면 막 세네 병 막 사가니까. 없어 없어. 아, 그래서 부산에서 파는 거구나. 서울은? 못됐네. 부산 사람만 입인가? 서울 사람은. 내가 부산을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야. 정말 부산 좋아하는데 왜 서울은 안 챙겨줘? 불쌍하잖아 우리가. 아, 그래요? 음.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원래 주량이 어떻게 되죠? 원래 주량. 원래 주량 있잖아, 주량. 나보다 잘 먹네. 나 소주 한 병인데. 음. 술을 잘 먹는 여자였구만. 음. 술을 잘 먹는 여자였어.
여자가 뭐 두 병, 두 병 먹는다는 말 다 했지. 두 병을 먹으면 알딸딸하다. 뭐 두 병은 거짓말이었구만. 독한 여자다. 독하다, 독해. 뷰티님 어서오세요. 지금 먹방은 끝났고요. 추천이나 즐겨찾기 해주시고 나중에 생방송 하실 때 오시면 돼요. 먹방, 생, 먹방 생방. 지금은 아직 생방 끝날 건, 끝날 건 아닌데 먹방 있을 때 오시는 게 더 좋죠. 약간이나마. 여자가 술 두 병 먹으면 많이 먹는 거예요. 제가 아는데 뽀이님 어서, 아니 뭐 먹방 다 끝나고 오는데 다들. 아니 여자가 술 두 병 먹으면은 진짜 잘 먹는 거야. 웬만한 남자들도 나도 한 병밖에 못 먹는데. 이거 끝나고 난 게임 방송을 할 거예요. 모자를 찾아라. 행쇼님이 알려준 게임. 재밌어. 근데 게임 하려고 먹방을 빨리, 빨리 한 것 같아. 녹화 이십칠 분 들어갔네. 일단 녹화, 녹화만.